저 소리 나오죠.
그러면 해드려. 탕도 해드리고 찜도 해드리고. 고기든 꽃게든 키로로 사오면 1kg에 1kg에 7,000원.
구입한 지 5분도 안 되었으니 신선도는 말할 것도 없고 20분간 푹푹 쪄주기만 하면 끝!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속살이 꽉 찬 꽃게 즐길 준비됐나?
진짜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먹는 손님들, 과연 제철 수게 맛은 어떨까?
지금 나온 꽃게는 이게 그 서해안 뻘 맛이 있어요. 뻘. 예, 살이 많이 찼어요. 이제 더 찹니다. 이게 조금 있으면. 우리가 일찍 와서 그런데 아, 꽉꽉 차요 이제.
둘이 먹다 하나도 몰라요, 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저에게 꽃게란 심장? 네. 꽃게 없이 못 산다는 거죠.
젊은 나이에 벌써.
슬슬 바다로 나서는 꽃게 어선들. 마탄 PD도 꽃게 만나러 출발! 뉘엿뉘엿 지는 해를 따라가는 오늘의 목적지는 어딥니까?
꽃게 잡으러 먼 바다 보령 앞바다로 갑니다.
오늘은 얼마나 잡으실 계획이세요?
오늘은 한 200kg.
늘 홀로 망망대해를 누비던 선장님, 오늘은 제작진이 함께 있어서 바다 위에서 덜 외롭겠습니다. 해가 지자 본격적인 꽃게잡이 시작.
지금부터 잘 보십시오. 꽃게가 얼마나 싱싱한 꽃게가 올라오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심이 깊을수록 꽃게가 단단하고 좋아요. 꽃게!
걸려서 올라오네요.
으라차차 올라온다 올라와. 어서 오세요, 보령의 싱싱한 제철 꽃게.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재회한 꽃게야. 그동안 얼마나 보고 싶었는 줄 아냐? 한 번에 올라온 양도 100여 마리. 금어기 동안 산란하느라 살 빠진 암컷보다는 그 사이 통통하게 살이 오른 수게 맛이 good good good. 그물로 잡은 꽃게는 일일이 수작업을 통해서 분리하는데요.
손이 꽤 가네요.
네.
힘은 천하장사급.
힘세죠?
아니 그런데 멀쩡한 집게는 왜 자르십니까?
서로가 물어갖고 죽어요. 살려야 되기 때문에 발을 물지 못하게 자르는 거예요.
선장님과 꽃게가 쌓은 정도 올해로 25년째.
선생님한테 꽃게는
나의 꽃게란 우리 애들하고 똑같죠.
아들이요?
네.
왜 아들하고 똑같아요?
이게 우리 온 식구를 먹여 살려주잖아요.
동행한 제작진을 위해 귀한 꽃게로 만찬을 준비하는 선장님. 갓 잡은 햇꽃게로 만든 꽃게라면이 별미라는데, 일하고 출출할 땐 뭐니 뭐니 해도 라면이지.
라면! 와, 럭셔리한 라면이네요.
신선한 꽃게와 라면이 눈 맞을 때 과연 그 맛의 궁합은?
안 먹어봐도 알아요.
그래서 일하고 먹을 때는 진짜 맛있죠. 이게 꿀맛이죠.
와,
꽃게라면 맛을 직접 검증해보겠다고 젓가락 들고 나선 맛탐 조연출. 아니 그래, 바다 위에서 먹는 꽃게 맛은 어때요?
먹느라 말을 안 해요.
말이 필요 없다. 선장님과 PD가 대화하는 동안 조연출은 먹고 먹고 또
진짜 그냥 먹기만 하네.
말을 해주셔야죠.
먹는데,
대신 맛보라 그랬더니.
아이고 꽃게라면이 그렇게 맛있남? 아니 그런다고 혼자 다 먹을 건 뭐요? 밤새 조업한 배들이 하나 둘 들어오고 제철 수게 잡느라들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많이 잡히셨어요? 바다 날씨는 어때요?
물살도 좋고 날씨도 좋고 여러모로 도와준 덕분에 올해 보령은 꽃게가 풍년이네 풍년이야.